비교적 덜 알려져 있지만 간 건강에 도움될 수 있는 영양소 세 가지와 각 영양소의 작용, 식품 공급원 및 섭취 시 주의사항을 간단히 정리한 내용입니다. 일. 실리마린. 작용 실리마린은 밀크시슬 엉겅퀴에서 추출되는 플라보노이드 복합체로 항산화 및 항염 효과가 있어 간세포 보호와 재생을 돕는 것으로 연구되어 왔습니다. 공급원 밀크시슬 보충제 씨앗 추출물과 관련 제품. 주의사항 약물 상호작용 항응고제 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기존 복용 약물이 있다면 의사와 상의하세요. 임신 수유 중에는 전문가 상담 권장. 이. 베타인이 풍부한 식품 베타인. 작용 베타인은 간에서 지질 대사를 돕고 지방간 특히 알코올 비관련 지방간 개선에 유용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한 호모시스테인 대사에 관여해 간 대사 기능을 지원합니다. 공급원 비트, 시금치, 곡물예 퀴노아, 해산물 일부, 베타인 보충제. 주의사항 고용량 보충 시 소화 불량이나 설사를 일으킬 수 있으며 특정 대사 질환이 있는 경우 전문의와 상담 필요. 삼. 엔아세틸시스테인 엔에이씨. 작용 엔에이씨는 글루타치온의 전구체로서 항산화 방어를 강화하고 해독작용을 돕습니다. 급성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 과다 복용 시 해독제로 쓰이는 대표적 물질입니다. 공급원 엔에이씨 보충제 식품보다 보충제로 섭취하는 경우가 많음. 주의사항 일부에서는 위장장애, 발진 등 부작용이 보고되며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 가능성이 있어 복용 전 의사와 상담하세요. 임신 수유 관련 안전성은 전문가와 상의 권장. 추가 권고. 간 건강은 한 영양소만으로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적정 체중 유지, 규칙적 운동, 절주 또는 금주 및 약물 보조제 복용 시 의사 상담이 중요합니다. 기존 간질환의 비형시형 간염, 간경변, 심한 지방간을 앓고 계신 경우에는 보충제 복용 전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